이제.
저 판이 안 돼.
아.
안 돼. 절대.
어.
아유, 챙겨야지. 우리, 우리 사무총장님 챙기고, 우리 장인어른요.
잘 못 바르.
아유, 그거는, 아유. 아유, 그건, 그건 알아서 발라면 내가 그것까지 해줄 수는 없잖아.
없지. 여기 여기 임원들만 온 거야. 어, 이원이는
그래, 얘기 다 끝났네, 또 전화 와. 우리 장모님.
얘기가 정확하지 않아.
어.
그러니까.
사랑받으니.
여기 자리 여기서 떠나면 안 돼. 이 자리가 뭐가 제일 예, 여기서 떠나면 안 돼. 이름만 올려놔. 사무총장이 앞에 있지.
나간다고 하더라.
내 돈을 좀 주지.
밥도 안 먹고
남자가,
아,
계속 약 먹어야 되는데.
남자가 항상.
삼백오.
왕.
근데 어차피 하는 대로 그리고 좀 식사
지금 계속 약 계속 약 안 먹고 기침 계속 하더니 병원에서 약을
다 필요 없어.
나는 오, 내가 오십만 원 보낼게.
아니, 클럽도 나, 남자
아이고.
오늘부터 우리는 너와 나.
야.
그래서 아니에요.
이거를 상준아, 너
언니 진짜 화장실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왜냐면 이거 주는 거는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이걸 딱 찍어가지고 찍어가지고 해야죠.
야, 누구 걸 먹나 보자.
잡수 생각 뭐?
누구 걸 먹나 보자. 야.
아, 저 유한 아, 누구 걸 먹나 보자. 간장을 찍어서 이렇게. 어, 저 이거 이런 폭행은 죄송한데 폭행은 지금 이런
뭔 소리 하는 거야? 누가 폭행했다는 거야? 누가 폭행했는데? 야, 너 자꾸 얻어 맞고 가고 자꾸 형한테 그러냐, 너.
태근아, 이거 네 거냐? 저 앞에 있는 거.
아, 저거.
어디? 이거야?
오케이.
이거야?
야, 너는 잘못된 거야, 임마.
어, 배불러.
누구 회장부터 챙겨야 되는 거야. 왜 총장님을 챙기냐? 네 옆에 네 회장을 챙겨야지.
이 소리가 나야 돼.
넌 잘못된 거야, 임마.
원래 얘가
똑바로 해.
죄송합니다.
항상 네, 네가 지금 차기 총무잖아. 그럼 차기 회장을 챙겨야지. 어디 누굴 챙겨, 임마.
총무회장 챙겨야지.
그래.
미안하다. 회장 챙겨야지.
너 지금 아니, 형 그게 그 얘기하는 거야. 아, 형 그 얘기. 아, 말 잘못했네, 그네.
야, 술 올르면 저기 가서 머리 한번 감고 와.
저, 저 언니 하나밖에 없어.
저기 저기 가서 야줄 아니야?
야, 야, 술 취하자. 맨땅 헤딩 한번 해. 맨땅 헤딩 한번 해.
야, 이래 너무 괴롭히지 마라.
아니, 이게 사랑하니까 이런 얘기를 하는 거야.
아니, 그
그만하세요.
뭐라고?
그만하세요.
내가 뭐라고 했는데?
소주 한번 따봐.
맨 땅에 헤딩.
너 맨땅 없잖아.
맨땅
이 맨 땅에
이게 맨땅이냐?
저기 있어.
배- 돌이지?
아니 머리 한번 보여드려. 이렇게 빠진 거?
빨리 앉아.
야, 머리 좀 났네. 뭐 했어?
와이프가 효모 좀 줘가지고
아니야,
언니 김치.
야, 야, 어째, 어째, 어째 너 상우가 샴푸 준 걸로 났다며. 상우가 샴푸 한 걸로 났다며.
아무 상관없어요.
저지랄이야. 너, 아, 상우한테나 그렇게 얘기한 거야?
예.
아, 상우는 그러니까 막 자꾸 샴푸 더 팔려고 하잖아.
그 샴푸에서 더 빠졌어.
언니 뚜껑이 뭐야? 뚜껑이 뭐야?
아, 잘해줘야지, 그래.
비에 비에 비에.
그래서 실제 차기 사무장님은 실험을
근데 샴푸.
회장님, 신랑이 이걸로 이제.
근데 샴푸로 머리 난다는 건 거짓말이요.
아니 샴 아니요 난데 저기 댕기머리 중에서도 엄청 비싼 게 있대요.
근데 샴푸는, 샴푸는 절대 머리 안 나요. 형님 진짜 샴푸는 머리 안 나.
안 나요.
안 나. 때려주게도 안 나.
아니요, 나 샴푸 바꾸고 나서
그러니까 관리해서 그냥 근데 그러니까 때려줘도 안 나.
형님.
난다는 건 잘못된 거예요. 광고가.
두꺼워지는
네네.
두꺼워지는.
관리를 해서 이게 아, 머리가 안 가늘어지게 안 가늘어지게 이게 이제 관리를 하는 거죠.
형님, 원시관리, 원시관리 하세요, 그냥.
근데 광고가 그렇게 자꾸 난다고 그러잖아요. 그게, 그게 잘못된 거야.
야, 늙으니까 나든 안 나든 상관없다. 씨. 없어 없는 데서 살고 있으면 있는 데서 살면 되지.
아니 그게 그 어떤 의사가 나와서 얘기, 얘기해줘, 치과 의사가 얘기해 주는데 정답이 뭐냐면 좋은 샴푸를 쓰려면 삼십 분씩 마사지를 하라.
뭐 있어? 아우, 우리 일부장님 오셨네.
근데 오 분 안에, 오 분 안에 하니까 좋은 성, 어, 오셨네.
아우.
노래 완전 노래 노래 일부 회장 차기 회장.
그래. 차기 회장님.
쟤도 말이 너무 없어.
어서 오세요.
어이. 안녕하세요.
자, 오시가.
우리 차계장님, 우리 차계장님.
아유,
야, 야, 노래는 왜 이렇게 빠졌어?
아니 그래도 그래도 뭐.
씨, 빨리빨리 와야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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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 니 회장한테도 인사하고 와야지.
상의해서. 왜 저기 계셔?
그러니까 니 회장한테 인사해야지.
차계장님들, 예, 형님만 스폰 안 했어.
야, 봉투 상의 좀 해, 봉투. 봉투 상의 좀 해. <laughs> 아,
아, 내가 제일 실패한 게 제목장을 뽑아놔가지고 잘못 뽑아놔가지고.
아, 유대청 거기 봉투 상의하고 있는 거 얼마일지? 여기 스푼 얼마일지 상의하고 있는 거야?
많이 해.
<laughs> 야, 이냐?
많이 해.
상의 많이 해.
맨날 나 괴롭혀.
저기 스푼 많이 해.
봉투 얇으면 안 받아.
예. 어, 상의 많이 해. 상의 많이 해.
그래, 요번에 내가 괴롭혔어. 마지막으로. <laughs> 준비할 게 많아.
아.
형님, 많이 드십시오.
재무장 한 잔 받으셔야죠,
왜?
네.
이럴 게 별로 없어, 이제.
장모님 좀 천천히 좀만 드세요.
이제, 이제 칠월달 되면 잘 못 봐.
천천히. 천천히.
네, 우리 재무장 때문에 제가 잘 왔는데 감사합니다.
아유, 저가 감사하죠.
아유, 감사합니다.
같이 해주셔서.
사람은 인연이야.
어.
아, 일로 앉아. 또, 야, 팀장님 빨리 앉으셔봐. 저 늦게 온 사람 있으니까 좀 술 줘야 돼.
네, 늦게 왔습니다. 늦게 왔습니다.
아, 술 줄게. 너까지 줘야 돼. 너까지 너 줘야 돼.
예, 여섯 잔 드려야 돼요.
그래야지. 오케이. 야, 네가 이제 배웠구나.
아, 그럼요.
네가 금방 배웠구나.
혼자 못 죽어.
자, 우리 둘의 차기 회장님 박우식 회장님이 있겠습니다.
야, 우식아, 빨리 와봐. 빨리 와봐.
예, 입장.
야, 잔, 잔 어디 갔어?
자, 회장님이랑 얘기가 하자.
잔 줘봐.
아닙니다. 저희 후레 삼배라는 게 있기 때문에 예, 일단은 예, 예, 아, 그거 말고.
빨리 와봐. 우식 술 먹을 줄 알잖아. 먹을 줄 알잖아. 아니, 먹을 줄 알잖아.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아니, 먹을 줄 알잖아. 그럼 된 거야.
예, 곱게, 아, 곱게 자랐습니다.
우식아.
저도 외동아들이에요.
우식아. 이거 다, 박우식 씨, 이거 다 봐.
후레 삼배야, 후레자 삼배야. 네, 후레자. 예.
술 안 먹은 사람이다.
후레자, 예.
너 더군다나 늦게 왔잖아. 자, 받아. 맥주, 맥주, 맥주.
아니 이게 고기 제일 맛있는 거를 안 뜯어먹고.
맥주.
아니, 여기 맥주 먹고 있어.
어, 이거 주선생님 먼저 받고.
기가 막히네, 살이.
가만 있어.
알고.
삼천 문제 바로지.
좀 더 줘? 좀 더 줘.
너, 너 쌀 먹어야 돼, 그렇게. 일곱 살 이것도 먹어야 돼. 아, 그, 그래 먹었어. 아, 부천전이가 먹었어. 우리가 부천전이 차가지고 다 먹었어.
대근아.
예. 야, 윤섭이한테 먹으라 그래라.
윤섭이 일로 와봐.
학교다 윤섭이한테 먹으라 그래라. 아니, 일하고 가요. 그거 못하잖아. 그럼 네가 먹어. 그러니까. 다 먹었어?
첫 잔 드셨고요. 예, 두 잔. 예.
저거
자, 우시가, 자, 형이 안주 줄게. 자, 형이 안주 줄게. 자, 자, 아이고, 두 번째, 형님 거 두 번째.
끝에 있어?
이제 부총님 줬으니까 지대현님 것도 받아야지.
어, 그래.
어떻게 생선구이를 어떻게 저렇게 잘 구우셨대? 맛있네.
석훈이가 하여튼 굽는 걸 엄청 잘 구워요.
음, 엄청 잘 구워.
프라이팬에 구워서 저 그릴에 저 해서
맛있어?
그러니까 기가 막히네. 생선도 좋은데 맛있네.
일단 생선이 재료가
내가 있어.
생선이 좋으니까.
자연산이요.
뭐,
낚시.
아, 우리 한미정 지대위원장님 거
차지가.
낚시로.
대단하죠.
우리 원래 이래 진짜.
야, 어부요, 어부.
기본이지.
진짜 어부네, 어부.
부대원장님 어디 가셨어?
맛있어?
아니 근데 지금
자, 형이 짠 해줄게. 자, 자.
그러니까 대단하죠.
아니, 한미정 부대원장님 어디 가셨어요?
지 반만 한 걸 잡아.
응? 부대원장님 어디 가셨어요?
고기보다 낫네.
아, 일곱 잔만 마셔. 어, 술 더 마셨어.
다 이제
이거 살이 지금 또
있어 여기.
다 먹으라고.
있어.
어, 엄청 맛있네.
다 먹어 빨리. 자, 이제 형 거.
안주도 안 주는구나.
자, 형이 주잖아.
이거 이랬다는데 양복을 입고 다녀.
자.
너도 거는데.
이게 뭐야?
야, 우레나 친구는 유대청까지 하잖아.
좋은 걸
형은 다
좋은 걸.
이름 몰라?
맞지? 맞지? 형 말이 맞지?
근데 이거 먹지 이거는 진짜 웬만해서 먹지도 못해.
반타래요.
방어인데? 방어 같은데 이거?
그리고 오히려 우리 친구도 회원들이 나한테 술 사는 소리 안 해. 근데 올해 뉴대청 애들이 나한테 술 사달라고 그래.
방어 같은데?
그 정도 치냐, 뉴대청 그 정도 치냐.